와일드카드로 가을 야구에 나선 필라델피아가 104승을 거둔 애틀란타를 꺾고 2년 연속 챔피언십 시리즈 무대에 올랐습니다. 오늘 경기 얘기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시티즌스 뱅크 파크에서 열린 내셔널리그 디비전 시리즈 4차전이었죠. 필라델피아가 애틀란타를 상대로 3대1 승리를 가져가면서 이 3승 1패로 챔피언십 시리즈에 진출하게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지난해에도 이제 챔피언십 시리즈 무대 그리고 월드 시리즈 무대까지 밟았던 필라델피아 진짜 쾌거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음,
전날 이로써 다저스를 sweep으로 무너뜨리고 이 챔피언십 시리즈에 선착한 또 다른 와일드카드 팀 애리조나와 함께 챔피언십 시리즈에서 월드 시리즈 진출 놓고 다투게 됐습니다.
음. 참 upset이 많이 나오는 <laughs> 올 시즌 포스트 시즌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한번 경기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그러게요. 네.
이 경기 초반을 간단하게 요약을 하자면 필라델피아 입장에서는 굉장히 답답한 흐름이 이어졌었단 말이죠.
그렇습니다. 경기 초반 득점권 기회를 여러 차례 놓쳤었던 필라델피아인데 1회 말에도 터너 선수의 2루타가 나왔습니다만 그 이후에 하퍼도 고의사구로 거르고 봄과 스탓, 사실은 경기 초반에는 두 선수가 참 욕을 많이 먹었어요.
음. 그렇죠. 그리고 2회 말 상황도 똑같이 짚어드리도록 하자면은 카스테야노스가 볼넷으로 출루한 이후에 마시가 안타를 치면서 1사 1, 2루 찬스를 다시 한번 잡았었는데 여기에서는 애틀란타 중견수 이 해리스의 호수비가 빛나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맞습니다. 3회 말에도 똑같습니다. 터너와 하퍼 연속 안타, 이 1, 3루 찬스를 만들어냈습니다만 또다시 범과 스탓이 범타로 물러나면서 아, 오늘은 필라델피아 타선이 좀 안 터지네, 좀 어렵게 흘러가겠네 생각을 했었어요.
음. 음. 게다가 4회 초에 애틀란타가 어쨌든 이 라일리의 홈런포를 통해서 이 선취점을 만들어내면서 아, 오늘 경기 필라델피아 힘들겠는데 이런 흐름으로 가는 분위기였는데 곧바로 반격이 시작됐단 말이죠.
맞습니다. 이제 4회 말이었죠.
음.
1사 후에 이 스트라이더 선수의 몸쪽 슬라이더를 받아쳐서 동점 솔로포를 만든 카스테야노스 선수의 활약, 오늘 정말 돋보였다고 볼 수 있겠죠.
네, 이후에 5회 말에도 이 트레이 터너가 역전 솔로포를 때려내면서 필라델피아가 앞서갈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졌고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카스테야노스가 6회 말 2사 주자 없는 상황에서 홈런을 때려냈는데 전날에도 사실은 이 카스테야노스가 멀티 홈런을 때려냈었잖아요. 또 한 번 오늘 멀티 홈런을 때려내면서 메이저리그 역사상 최초로 포스트 시즌에서 두 경기 연속 멀티 홈런 때려낸 선수가 됐습니다.
야, 진짜 카스테야노스 선수가 지난해 가을 야구에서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음,
아우, 정규 시즌 162경기 너무 길고 그러다 보니까 집중하기가 좀 어려웠다.
음,
가을 야구에 내가 호수비를 펼치는 이유? 가을 야구는 한 경기 한 경기가 중요하니까 집중해서.
<laughs>
근데 지난해에는 수비에서는 잘했지만 타격에서는 그냥 그저 그랬거든요.
음.
올 시즌은 타격에서도 뭔가를 보여주고 있는 카스테야노스입니다.
그렇죠. 음. 그리고 이 스트라이더 얘기도 해봐야 될 텐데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제 스트라이더 선수 같은 경우에는 필라델피아를 상대로 정규 시즌에서는 8경기에서 8승, 평균 자책점도 1.90이었고요.
와.
그리고 내셔널리그 디비전 시리즈 1차전에서도 비록 패전 투수가 되긴 했지만 7이닝 동안 1자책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는데 오늘 경기에서는 피홈런에 발목을 잡히고 말았습니다. 예.
5.2이닝 동안 7피안타, 이 중에 3개가 솔로포였고요. 이 3볼넷 7K 3실점으로 이제 강판되고 말았는데 그 뒤에도 사실 애틀란타가 역시 타선이 강한 팀이다 보니까 찬스가 또 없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렇죠. 이 7회 초 2사 이후에 이 알바라도 선수의 제구가 급격하게 흔들리면서 연속 볼넷을 내주고 교체가 됐었죠.
그렇습니다. 킴브렐이 올라왔습니다만 또다시 볼넷 내주면서 2사 만루 찬스가 됐고요. 타석에 이 내셔널리그 MVP 유력한 선수죠. 로날드 아쿠냐 주니어가 딱 이제 대기타석 기다리고 있으니까 아 이거 뭔가 일이 터지겠는데?
음. 음.
라는 생각이 저는 들었어요.
그렇죠. 이 아쿠냐가 어떤 선수입니까? MVP가 유력한 선수일 뿐만 아니라 40홈런에 70도루 메이저리그의 기록을 세운 선수다 보니까 이 애틀란타 팬분들도 상당히 기대를 했을 것 같은데 사실 타구 자체는 정말 잘 맞은 타구가 나왔거든요. 96마일짜리 패스트볼을 받아쳐서 97.5마일의 타구 속도, 발사각도도 28도로 좋았고 기대 타율도 4할 7푼, 왠지 안타성 타구가 나왔었는데 이거를 필라델피아의 로하스가 잘 잡아내면서 필라델피아 위기에서 넘길 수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일단은 큰 고비를 넘겼구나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경기 막판 정말 마지막 공격에서도 손에 땀이 또 식지 않는 그런 경기가 이어졌습니다.
음. 음, 음. 그렇죠. 애틀란타가 다시 한번 볼넷과 안타로 무사 1, 3루 기회를 잡았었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이 롭 톰슨 감독의 선택, 우완인 호프먼이 불펜에서 대기하고 있다가 물러난 이후에 스트람이 몸을 푸는 장면이 나왔었는데, 예, 좌완인 스트람을 내는 선택을 했었는데 그게 결국에는 성공을 거뒀습니다.
좌완 투수죠. 그렇습니다. 이 내야 뜬공, 좌익수 뜬공, 삼진으로 이제 세 타자를 처리하면서 경기가 마무리가 됐고 이로써 필라델피아의 다음 시리즈 진출이 확정이 됐는데요. 아까 말씀해주신 이 롭 톰슨 감독의 투수 교체 한번 또 칭찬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일단 1차전에 이어서 rematch가 나왔죠. 이 레인저 수아레즈와 스펜서 스트라이더의 이 선발 맞대결. 아무래도 스트라이더 쪽에 무게추가 실릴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1차전과 비슷하게 이번에도 롭 톰슨 감독이 수아레즈가 잘 던졌음에도 불구하고 5이닝 69구임에도 불구하고 빨리 불펜을 투입하는 선택을 내렸습니다.
맞습니다. 이후에 도밍게즈, 알바라도, 킴브렐, 소토, 스트람까지 이 롭 톰슨 감독 좌우놀이에 연연하지 않는다라는 모습, 특히 이제 강속구 불펜들 모두 다 구위가 좋은 선수들이다 보니까 위기 상황에서 삼진으로 위기를 끄고 내려가는 모습이 좀 많이 보였거든요.
그렇죠. 반면에 이 스니커 감독 얘기를 해보자면은 투수 교체 타이밍이 계속해서 늦고 있습니다. 사실 스펜서 스트라이더, 이 애틀란타의 사실상 에이스 역할을 해주는 선수이긴 합니다만 홈런을 3방 허용할 때 동안 이 아무런 움직임을 가져가지 않은 게 조금 뼈아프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요. 오늘 경기 지면 탈락하는 또 elimination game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조금 교체가 늦었다라는 거 애틀란타 팬 입장에서는 좀 아쉬울 것 같습니다.
음.
역시 단기전에서는 홈런이다. 저희가 뭐 계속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그렇죠. 왜냐하면 단기전에서는 아무래도 투수들의 수준도 높아지고 이 선수들의 집중력이 높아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연타로 상대팀을 무너뜨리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잖아요. 오늘 경기가 그 증거인 게 15개의 안타가 나왔고요.
양팀 통합.
양팀 통틀어서 그리고 득점권 찬스 역시 5타수 무안타, 6타수 무안타, 득점권 찬스도 있었는데 정작 적시타는 나오지 않고 이 4점이 모두 홈런으로 나왔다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내셔널리그 디비전 시리즈에서 애틀란타는 4경기 동안 3홈런에 그쳤습니다. 사실 정규 시즌에 307홈런 때려내면서 단일 시즌 팀 홈런 공동 1위에 오른 그런 팀이었습니다만 결국에는 아쿠냐, 올슨, 오수나 이렇게 정규 시즌에 맹활약했던 선수들이 침묵해버리면 답이 없다라는 걸 또 한 번 더 보여줬습니다.
근데 반면에 필라델피아 같은 경우에는 간판 스타인 브라이스 하퍼를 중심으로 또 오늘 경기에서 활약한 카스테야노스까지 이런 해줘야 될 선수들이 홈런을 만들어내면서 4경기에서 무려 11개 홈런을 때려냈고요. 그걸 바탕으로 20득점을 가져가면서 upset을 이뤄낼 수 있지 않았나 싶어요.
그렇습니다. 경기 막판 8회 초였죠. 약간 필라델피아 팬 입장에서는 아찔한 장면이 또 연출이 됐습니다. 이번 시리즈 타율도 4할 6푼 1리, 3홈런 5타점 쓸어 담은 중심타자 하퍼가 1루 주자로, 1루에 뛰어오던 올슨과 충돌을 하는 바람에 팔꿈치 쪽, 거기다 수술한 쪽 팔꿈치였거든요.
그렇죠. 지난해 11월에 수술을 했고 올 시즌에 좀 일찍 복귀를 하는 바람에 팔꿈치 통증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시즌을 출발했던 하퍼 아니겠습니까? 그 부분에 충격이 가해지면서 하퍼가 그동안 잠시 일어나지 못하는 장면이 있었는데 다행히도 수비에 나오는 걸 보면은 큰 부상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만 필라델피아 팬분들 입장에서 정말 철렁한 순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이제 사흘 뒤에 열리는 내셔널리그 챔피언십 시리즈 역시 타선의 흐름이 좋은 와일드카드 팀 애리조나도 맞붙게 됐습니다.
그렇죠. 애리조나 같은 경우에도 정말 기세가 뜨겁죠. 특히 신인 타자 듀오인 코빈 캐롤 그리고 가브리엘 모레노 선수가 홈런포를 장려를 시키면서 결국엔 upset을 만들어냈던 애리조나 아니겠습니까? 팀 컬러가 상당히 비슷한 면이 있는 필라델피아와 애리조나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나 저희가 좀 이제 차이를 보인다고 느낀 부분은 역시 투수진일 것 같습니다.
그렇죠. 애리조나 같은 경우에도 강력한 원투펀치인 잭 갤런이라던가 메릴 켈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만 필라델피아 같은 경우에도 윌러 그리고 놀라라는 원투펀치가 있는데요. 그 다음 투수들을 생각을 했을 때는 두 경기에서 모두 호투를 펼친 수아레즈가 있고요. 거기다가 불펜진도 생각을 해봤을 때는 필라델피아가 조금은 전력상으로는 우세한 모습인데 사실 전력대로 흘러가지 않는다는 거 이번 포스트 시즌에서 여러 차례 증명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결국에는 분위기를 타는 팀이 승리를 가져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요. 저 애리조나 쪽에 조금 더 유리한 부분이 무엇이냐 물어본다면 역시 이제 기동력적인 측면이겠죠.
그렇죠. 애리조나 같은 경우에는 중심 타자인 코빈 캐롤을 중심으로 했을 때 발이 굉장히 빠른 선수들이 대거 배치되어 있는 팀이다 보니까 이 필라델피아의 포수인 JT 리얼무토가 얼마나 이 상대 주자를 억제하는지가 중요한 이 시리즈의 변수가 될 겁니다.
그렇습니다. 다음 주 화요일입니다. 17일 우리나라 시간 9시 7분부터 또 내셔널리그 챔피언십 시리즈가 또 열리게 되고요. 그에 앞서 하루 전이죠. 텍사스와 휴스턴의 맞대결 아메리칸 리그 챔피언십 시리즈도 이제 월요일 9시 15분부터 또 열릴 예정이니까요. 많은 분들의 또 관심이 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포스트 시즌 사실 진짜 upset이 많이 나오니까 위에서 기다리고 계셨던 팬분들은 뭐 속상하실 수도 있겠지만 지켜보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재밌는 시리즈인 것 같아요.
그렇죠. 애틀란타와 필라델피아 사실 전력만 놓고 봤을 때는 애틀란타가 많이 앞서 있는 상황에서 이런 변수가 나온다는 거, 이게 바로 야구라는 종목의 매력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앞으로도 또 포스트 시즌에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요. 저희가 오늘 경기를 바탕으로 한 라이브도 조만간 또 열릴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I'm ready, I'm ready, I'm ready, I'm ready to go. I'm ready to go.